썰한잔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어제 저녁 식사하면서 아내와 옛날 얘기를 하다가 정말 깜짝 놀랄 일이 있었어요. 결혼한 지 벌써 삼십 년이 넘었는데 이제서야 알게 된 진실이라니. 사실 저는 그동안 제가 아내와 만난 게 정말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왔어요. 왜냐하면 처음 만난 계기가 너무 드라마틱했거든요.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영화 같은 일이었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는데 저는 같은 반 여학생을 좋아했어요. 그런데 너무 부끄러워서 직접 고백할 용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연애 편지를 쓰기로 결심했죠. 편지를 다 쓰고 나서 이제 전달할 방법을 고민했는데 직접 주기는 너무 부끄럽고 해서 사물함에 몰래 넣기로 했어요. 그래서 학교 시간에 아무도 없을 때 슬쩍 교실에 들어가서 그 여학생 사물함을 찾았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사물함이 다 비슷하게 생겨서 어느 게 그 여학생 것인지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도 대충 이쪽이겠지 싶어서 편지를 넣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게 실수였던 거죠. 다음날 학교에 갔더니 지금의 아내가 저한테 다가와서 어제 편지 고마웠어 라고 하는 거예요. 순간 당황했죠. 어? 내가 좋아하는 여학생이 아닌데? 하면서요. 그런데 편지를 받은 아내가 너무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까 차마 실수였어 라고 말할 수가 없더라고요. 더군다나 그 편지가 정말 제가 심혈을 기울여 쓴 거라 서 아내가 정말 감동적이었어. 이런 편지는 처음 받아봐. 이런 말을 하니까 기분이 좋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냥 응내가 좋아서 그랬어 하고 넘어갔죠. 그렇게 사귀기 시작했는데 의외로 아내와 잘 맞더라고요. 처음에는 좀 어색했지만 점점 대화도 잘 통하고 성격도 잘 맞고 시간이 지날수록 아 이게 진짜 사랑이구나 싶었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도 같은 곳으로 가게 됐고 대학생 때도 계속 사귀었어요. 그러다가 졸업하고 취직하고 나서 결혼까지 하게 된 거죠. 정말 자연스럽게 연결된 거예요. 결혼하고 나서도 가끔 그 일을 생각해봤어요. 만약에 그때 편지를 제대로 된 사물함에 넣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하면서요. 하지만 결국에는 이게 운명이었나 보다 라고 생각하며 살았어요. 실제로 아내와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으니까요.
아이들도 둘 낳고 집도 장만하고 나름대로 평범하지만 행복한 가정을 꾸려왔어요. 물론 부부 사이에 크고 작은 갈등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는 정말 만족스러운 결혼 생활이었어요. 그러다가 어제 저녁에 옛날 얘기를 하게 됐어요. 아이들이 다 커서 독립하고 나니까 부부끼리만 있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가끔 이런 추억담을 나누곤 해요. 제가 그때 정말 신기했지. 내가 편지를 잘못 넣었는데 그게 오히려 우리 인연이 된 거잖아 라고 말했어요. 그동안 이 얘기를 몇 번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마다 아내는 그냥 그러게 정말 신기해 라고만 했었어요. 그런데 어제는 달랐어요. 아내가 갑자기 웃으면서 여보 사실은 말이야 하면서 말을 꺼내는 거예요. 뭔가 중요한 얘기를 할 것 같은 표정이었어요. 뭔데? 하고 물어봤더니 아내가 그거 사실 실수가 아니야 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서 뭐가? 라고 다시 물어봤죠. 그랬더니 아내가 폭탄 발언을 했어요. 당신이 좋아하는 여학생 사물함에 넣은 편지 내가 몰래 빼서 내 사물함에 넣은 거야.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니 이런 거였어요. 아내도 그때 저를 좋아했대요. 그런데 제가 다른 여학생을 좋아한다는 걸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편지를 넣는 걸 몰래 지켜보다가 나중에 그 편지를 빼서 자기 사물함에 넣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좀 당황했어요. 그럼 우리 결혼이 사기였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하지만 곧 웃음이 나왔어요. 아내가 저를 좋아해서 그런 일을 저질렀다는 게 오히려 귀엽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럼 넌 언제부터 나를 좋아했던 거야? 하고 물어봤더니 일 학년 때부터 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다른 여학생만 쳐다보고 있으니까 속상했다면서 그래서 기회가 생겼을 때 과감하게 행동에 옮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제서야 말해? 하고 물어봤더니 이제 아이들도 다 키웠고 우리도 나이 들었으니까 말해도 되겠다 싶어서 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신중한 사람이에요. 생각해보니 정말 대단한 일이었어요. 고등학생이 그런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긴다는 게. 지금도 아내의 그때 용기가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그럼 혹시 후회하지 않아? 내가 처음에 다른 여학생을 좋아했었는데. 하고 물어봤더니 전혀 후회 안 해. 오히려 그때 그렇게 안 했으면 후회했을 것 같아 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신기해요.
제가 삼십 년 동안 운명이라고 생각했던 일이 사실은 아내의 작전이었다니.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정말 잘 된 것 같아요. 만약에 그때 제가 좋아했던 그 여학생과 사귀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결혼까지 했을까요? 아니면 헤어졌을까요? 알 수는 없지만 지금의 아내만큼 저와 잘 맞았을지는 의문이에요. 아내는 정말 저를 잘 이해해주는 사람이에요. 성격도 잘 맞고 가치관도 비슷하고 무엇보다 삼십 년 넘게 함께 살면서도 서로를 존중하며 지내왔거든요. 이런 사람을 만나기가 쉬운 일은 아니죠. 어제 밤에 아내한테 말했어요. 당신이 그때 그런 일을 저질러줘서 고마워. 덕분에 정말 좋은 사람과 결혼할 수 있었어. 아내도 웃으면서 나도 고마워. 그 좋은 편지 덕분에 좋은 남편 만났으니까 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은 배우자와 어떻게 만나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